인바디를 볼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을 봤을 때 본인이 어떻게 피트니스 골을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은 근육량의 손실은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빼는 방법을 하시... 안녕하세요, 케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인바디를 여러분들이 직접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은 제가 오늘 머리를 잘랐습니다. 굉장히 fresh하죠? 굉장히 새끈빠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무조건 아셨으면 좋겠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인바디를 볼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을 봤을 때 본인이 어떻게 피트니스 골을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케이스는 제가 제 인바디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제 인바디가 안 한 지 굉장히 오래됐고, 그리고 예전 것도 다 버렸기 때문에 지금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인터넷에서 일단 있는 거 이렇게 찾아가지고 할 건데, 많은 부분 기계가 다 다르다 하더라도 있을 내용들은 다 표에 다 있어요. 뭐 이제 기계 모델마다 뭐 이런 거 하면은 뭐 이제 조금씩 다른 정보들이 있고 없고 이런 게 있는데, 사실 가장 근본적인 정보들은 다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은 체중, 그리고 근육량, 그리고 체지방량이 일단 무조건 나와요. 영어로 하면은 body weight, 그리고 skeletal muscle mass, 그 다음에 body fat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여러분들이 아 저는 인바디는 자주 재는데 사실 트레이너가 다 읽어주는 거지 저는 혼자 인바디를 읽을 줄 몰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세 가지를 먼저 보시면은 내가 어떤 어, 피트니스 어, 목표를 가져야 되는지를 아실 수 있어요. 일단은 체중, 근육량, 체지방량 이런 순으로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본인이 어떤 거인 거에 따라서 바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바가 그려지는 알파벳이 있습니다. 세 가지 알파벳이 있어요. 근데 그 알파벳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피트니스 목표가 다 달라져요. 첫 번째 케이스, 그냥 so so한 거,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야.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체중이랑 근육량이랑 체지방량이랑 그 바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I를 그리는 거야. I를 그리는 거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체중 대비 근육량도 그냥 적당히 있고 체지방도 그냥 적당히 있는 편이에요. 이런 분들은 어떤 방법을 하셔야 되냐면은 지방은 빼면서 그리고 근육을 만드는 방법을 모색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초보자면은 무조건 가능해요. 근데 뭐 이제 짬이 좀 차면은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지만은 초보자분들은 가능해요. 근데 여러분들 짬이 있다 하시면은 어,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내가 bulking을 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커팅을 할 것인지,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의에 따라 다른 것이고, 두 번째 굉장히 좋은 케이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알파벳을 만드냐 했을 때 D를 그립니다. 체중은 뭐 이렇게 있다고 쳐. 그럼 근육량이 훨씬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 그 다음 지방량은 또 이제 밑으로 나와 있어. 그러면은 이게 D가 그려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것이 왜 좋냐? 본인 체중 대비 근육량이 굉장히 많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거기에 반면 체지방이 굉장히 적다는 소리야. 굉장히 이상적인 몸이죠. 남자나 여자나. 여자도 근육이 많다고 해서 남자처럼 굉장한 상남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여자만큼 굉장히 새끈빠끈한 그런 몸이 되기 때문에 근육량은 무조건 많은 것이 좋아요. 성별을 가늠하지 않고서 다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아, 내가 지금까지 잘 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일단 아셔야 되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근육을 키우려고 했을 때 지방이 어차피 적기 때문에 조금의 지방이 끼더라도 근육량을 늘린 다음에 다시 커팅을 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아, 나는 근육량이 마음에 드는데 체지방을 좀 더 뺐으면 좋겠다, 몸의 선명도를 만들고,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 내가 기왕 이렇게 된 거 복근이나 좀 보자 이러면서 하려면은 커팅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 근육량의 손실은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지방을 가장 많이 빼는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굉장히 최악인 상황. 이런 것은 굉장히 불편한 새끼들이 하는 것이고 굉장히 멸치분들 그리고 굉장한 파워분들이 많이 속해 있는 항목입니다. 무슨 알파벳을 그리냐면은 C를 그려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겠죠? 체중은 굉장히 높아. 근데 근육량은 굉장히 적으세요. 그 다음에 체지방은 굉장히 또 높으세요. 이것은 굉장히 안 좋은 거야. 여러분들도 왜 안 좋은지 알겠지? 지방이 많으니까. 지방이 많으면 뭐냐? 멸치 아니면 파워란 소리죠. 이런 사람들은 목표를 어떻게 가져야 되냐 했을 때 가장 최우선적으로 지방을 줄이셔야 돼요. 왜냐면은 근육을 만들 때 지방이 많으면 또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커팅을 먼저 해야 되냐 bulking을 먼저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사람들의 의견이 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커팅을 먼저 하는 것이 좋다 쪽에 많이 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차피 많은 지방, 지방 조금 더 껴도 상관없으니까 근육량이나 일단 많이 늘려보자 이런 것보다는 근육량은 어차피 없을 대로 전혀 없기 때문에 지방을 굉장히 많이 줄이면서 굉장히 aggressive한 체지방 감량을 노리시는 것이 맞습니다. 어떤 방법이 제일 좋냐고요? 키네틱 단식이 굉장히 좋아요. 구독하세요. 아시겠죠? 이 세 가지만 사실 보시면은 그 아래에 있는 것은 안 보셔도 돼요. 왜냐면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인바디 자체가 정확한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인바디보다 더 정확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비싸고 어, 시중에서 사람들이 그냥 편하게 대충 짐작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아, 내가 어느 정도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인바디지 정확하지가 않아요. 거기 무슨 식이섬유, 몸에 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밑에 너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정확하지도 않고, 그 위에 어차피 체중, 근육량, 그리고 체지방 이것도 정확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척도를 알 수 있는 것이지 그 아래에 있는 것들은 정확도가 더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정확하게 하려면 뭐 덱사 스캔 뭐 이런 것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 건 너무 비싸. 그냥 일반인이 하긴 좀 그렇고 인바디로 보시려면은 대체적으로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보시면은 굉장히 잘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말 안 해도 아시다시피 인바디를 재는 날에는 본인의 몸 컨디션을 최대한 비슷하게 해주셔야 돼요. 전에 쟀을 때랑. 만약에 제가 오늘 쟀어. 그 다음에 한 달 뒤에 갔어. 근데 그때는 인바디를 재러 가기 전에 물을 엄청 많이 마시고 갔어. 그러면은 근육량이 많아졌다, 체지방량이 많아졌다, 이 수치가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측정하는 날에는 변동 요소를 최대한 줄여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차피 정확하지 않은 거 같은 기계로 사용하시면서 같은 곳에서 같은 측정 컨디션에서 하셔가지고 그 척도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척도가 얼마나 변했는지 그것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을 지켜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